경기도가 없어져야 돼.
예, 예,
우리나라는 경기도가 우리나라 망친 거예요.
하지만 이후에 신도시 건설로 인구가 급증하면서 지난달 기준으로 50만 명에 육박할 정도였는데요. 이 상당수가 서울로 통학과 출퇴근을 하다 보니 김포 골드라인 수요 또한 폭증했고 골병라인이란 오명까지 생겼습니다. 바로 이 서울 생활권을 앞세워서 경기가 아닌 서울로 들어가야겠다는 게 김포시의 생각입니다. 서울시 김포구가 되면 지역철로 불리고 있는 교통난 해소와 인프라 확충에 도움이 될 거란 기대가 큰 건데요.
경기도 용인시나 무슨 뭐 구리시나 이런 시들이 전부 구로 바뀌어야 돼.
예. 그렇죠. 예, 예.
용인구, 구리구, 뭐 저기 김포구, 이렇게 인천구 다 구로 바뀌어야지. 저게 시로 있으면 안 되는 거야.
그럼 뭐 인천도 그러니까.
아, 인천도 몇 개 구로 나눠야 돼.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게 서울이 세계에서 제일 큰 도시가 돼.
음,
그래야 이게 우리나라가 발전하는 거야.
음,
사람들은 그걸 몰라. 전 세계를 애들이 학교에서 공부할 때 세계에서 제일 큰 도시 이러지. 제일 큰 국가 안 그래.
음,
세계에서 제일 큰 수도 하면 서울.
음.
맞아요.
이렇게 나온다니까 면적을 따지고 인구를 탁 따져요.
아, 그런 식으로. 예, 예,
어머, 인구 2천만. 어머, 도시, 그거 가보고 싶은 거야. 이렇게 만들어야지. 세계에서 제일 큰 국가 하면 우리는 중국에서 100분의 1이야.
그렇죠. 예.
미국에서 100분, 이건 우리는 비교가 안 돼. 미국이 저리 커 보여도 도시국가야. 뉴욕, 워싱턴, LA, 시카고 빼면 미국은 없어. 전부 참 허당이야, 허당. 아, 그래 안 그래요? 어?
그렇죠. 예, 예.
미국은 몇 개 대도시의 연결로 돼 있는 나라지. 미국이 뭐 그 넓은 땅덩어리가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연결돼 있질 않아.
맞죠. 예.
그렇잖아요. 근데 우리도 그 도시국가야, 거기도.
그렇죠.
우리도 로마처럼 도시국가로 바뀌어야 돼. 무슨 말이냐면은 서울이라는 그거를 최대한 이용해. 그 서울을 키워야 돼.
음.
공룡이 왜 없어졌어? 몸은 큰데 수도가 작았던 거야, 머리가.
예.
그래 안 그래?
그렇죠. 머리통 작죠.
그건 인간은 왜 이리 발전됐어? 몸은 적은데 머리가 거기에 비해서 크다. 수도가 커야 돼. 그래야 두뇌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이 커야 돼. 일본 동경이 서울보다 3배야. 그 왜 일본이 그렇게 세계를 제패했나? 동경이 그렇게 크다니까. 두뇌 집단이 그렇게 많이 살아. 내가 말하는 거는 그걸 명심해야 돼.
예.
그래서 뭐 용인시뿐이 아니라 김포시, 용인시, 구리시, 동두천, 의정부시 전부 서울특별시, 의정부구.
음.
알겠죠?
예, 그렇습니다.
이래서 행정 대통합을 해가지고, 내가 대학도 서울대학을 megaversity 만든다고 그랬잖아.
음,
Megaversity. Megaversity는 인구 100만 이상의 대학. 그지?
음.
University는 10,000명 이상의 대학을 말해. 어? Megaversity는 100만 명 이상의 대학.
뭐 서울은 충분하죠, 뭐.
서울은 megaversity가 아니지. 김포는 이미 megaversity가 돼 있어. 100만 명. 규모야. 맞아, 맞아.
지금 50만 명 좀 넘었는데 70만 명 향해서 예.
넘으니까. 인천은 megaversity가. 인천은. 그래서 이 megaversity가 주변에 많이 있으면 안 돼.
음.
이걸 싹 모아서 서울 특별시.
음.
어? 특별시를 뭐라고 그래요?
메트로.
메트로폴리탄이야.
예.
서울 메트로폴리탄이 세계 1위가 돼.
음.
그럼 우리나라 경제가 확 살아. 그러면 충청도, 강원도가 뭐가 돼? 수도권이 돼.
음.
어마어마하게 발전돼. 국민 경제가 확 살아나 그냥.
예.
아니 자기 집이 수도권이 됐는데 좋아야 해. 경기도 전체가 서울이 되다 보니까 강원도가 붙어 있잖아.
예.
아니 이쪽에는 충청북도하고 충청남도가 붙어 있잖아. 이게 전부 수도권이 돼버리니까 뭐 얼마나 대단해?
뭐,
전라도하고 경상도가 안 싫어할까요?
아, 부산 쪽에 붙어 있으니까 그건 부산은
그리부터 해야지.
그 불경.
그쪽으로 붙어야지. 그러니까 이 서울 가까운 데는 전부 서울 특별시가 돼버리니까 내 말이 굉장히 우스운 말 같아도 내가 이걸 30년 전에 주장했던 사람이야.
음.
근데 지금 봐. 흉내 내죠? 선거판에 이기려면 경기도 전체를 서울에 해버리면 표가 무진장 쏟아져 나와. 그거 실천하라고 여당을 있는데 지금. 그거 추진하는 정당은 무조건 국회의원 선거에 압승이야. 왜? 땅값이 우선 두세 배 뛰잖아. 생각해봐. 에? 또 저 충청도, 강원도 땅값이 막 덜먹거려. 왜? 수도권이 되니까. <laughs> 그럼 사람들은 심리적인 부자를 당장 느끼게 돼.
예, 심리적으로.
마음이.
예.
그럼 소비가 늘어나. 그 경제는 전부 심리야.
음.
경제 경영은, 경제 성장은 심리에서 나오는 거야.
그리고 하늘궁 확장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시죠.
하늘궁은 여기가 지금 100만 평.
아, 예, 일본 100만 평.
제1하늘궁. 제2하늘궁은 마장 저수지에 있는 제2하늘궁.
어, 맞아. 음,
거기는 제2하늘궁은 하늘궁 실버타운이.
실버 사원.
하늘궁 실버타운이 대규모로 만들어진.
예,
제3하늘궁 기산저수지.
음.
거기도 하늘궁 실버타운이 대규모로 만들어진. 이미 주요한 장소는 다 확보해놨어. 하여튼 내가 마음만 먹으면 그런 거는 지절로 다 따라와. 돈은.
그 일반 사람들 같으면 그게 되겠나?
아, 이제, 예.
내가 무료급식 하는 거 또 내가 42년 됐지만 최근에 46년 됐지만 요새는 형식적이야.
46년이요. 46년.
지금 이거는.
글쎄, 예, 예.
대선 때문에 맨날 선거가 오니까 못하는 거야. 그렇잖아. 몇 개월 전부터. 그래서 못한 거지. 아, 내가 좋아하는 게 무료급식이야. 하루도 1년 여덟 하루도 안 빠져.
그러죠. 예. 뭐 해야죠. 근데 뭐 어려운 사람도 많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뭐 돈 벌 목적이 아니야. 여러분들은 그 건축 비용이 어디 나오냐? 다 나와. 그게 일반 사람하고 달라. 일반 사람은 죽었다 깨어나도 저 모텔 한두 개도 못 사.
그렇죠.
그 추석 때도 그래서 하늘궁 무료급식이 톱으로 올라와 있었어요. 계속 브레이크뉴스하고 글로벌 뉴스
그래, 예.
그래?
통신.
예, 예,
예.
하늘궁 무료급식은 내같이 지금 무료급식 하는 사람이 어디 있냐?
예, 예.
자, 메트로폴리탄은 세계 1위가 돼야. 공항도 인천공항이 세계 1위야.
예.
근데 이름 인천공항 안 돼.
예.
예.
바꿔 서울공항.
서울공항으로 바뀌어야 되고 서울국제공항으로 바뀌어야 돼.
예.
인천공항이 뭐예요? 인천공항이. 나라 망하는 거예요. 왜? 서울이 왜 김포와 인천이 서울이 돼야 되냐? 서해 바다와 서울이 붙지 않으면 서울은 생명력이 없어. 바다와 수도가 붙을 때 무지무지한 힘이 생겨. 미국의 워싱턴 바다와 붙어있지.
붙어 있죠.
일본 동경 바다와 붙어있지. 그렇잖아. 모스크바 수도가 바다와 안 붙어있어요.
예.
그러니까 맨날 그루지아와 전쟁해야 돼. 뭐 또 이번에 또 쿠웨이트, 뭐야 그거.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하고 전쟁해야 돼. 아, 그러니까 계속 전쟁하고 땅 때문에 떨어져 나가. 왜? 수도가 내륙에 갇혀 있어. 영국 런던 바다에 붙어 있어. 강하고 붙어 있잖아. 이 서울은 바로 앞에 바다인데 인천에 가려가지고. 이게 뭐요?
그럼 명칭만 바꾸면 되겠네.
그러니까 인천을 없애버리고 서울 메트로폴리탄은 바다와 붙어 있다.
예, 예.
그 대단한 거요.
그렇죠. 예, 뭐.
상해하고 붙어 있는 거야. 홍콩하고 붙어 있는 거야. 아, 그래, 그래. 그래야지 강줄기 안에 갇혀 있으면 안 돼. 내 말을 여러분들은 저 무슨 귀신 나라 까먹는 소린가 그러는데 비밀이 있어. 그래서 전 세계에서 수도가 바다에 붙어 있는 나라만 급성장하는 거야.
그럼 결국은 그러네요. 지금 보니까.
그렇다니까. 중국이 왜 저 안 좋냐면은 상해가 중국의 수도가 돼야 돼.
난감했으니까
상해가 중국의 수도가 돼야 된다니까.
붙어 있잖아요.
바다에 붙어 있잖아, 상해가.
예.
근데 북경은 내륙에 있잖아.
예.
맨날 영토 분쟁이 일어나고 맨날 난리 나고 저기는 맨날 천안문 사태만 나고 저기는 재수없는 거야. 저 북경 그 천안문 광장을 만든 왕조는 재수없는 왕조였단 말이야.
그러죠.
일본 놈한테 말이야. 그냥 통째로 한국 재수없는 왕조야. 거기를 갖다가 거기를 서울이라고 만들어놓은 중국은 한심하게 거기는 황사의 길목에 있어. 상해는 1년 12달 황사가 없어. 그러면 어느 대사가 북경에 가서 앉아있을 거고 미국 대사가 사표 내버렸어. 공기 더러워서 난 미국 대사 안 한다, 중국 대사. 그럼 그 북경의 수도 자리야 거기가? 나는 저 중국 사람들도 좀 홍콩으로 바꾸든지 상해로 바꿔야 돼. 중국 수도. 내 말 이해가는 거야?
네, 이해가죠. 예.
그거 뭐 있다고 보다 수도를 해놔.
그건 맞아요. 그냥 뭐 그냥 그 황사 달고 있고 하지.
황사 길목에 수도가 돼가지고 어떤 데는 도시가 안 보여.
예.
근데 상해는 아주 날씨가 좋아. <laughs> 내가 왜 이런 말 하냐? 미래를 이야기해 준 거야. 바닷가에 있지 않은 수도는 황사 때문에 못 살아.
예.
앞으로. 그래서 서울은 빨리 바다를 끼워야 돼. 그 인천이라는 도시를 빨리 없애야 되고, 인천공항이란 이 인천하면 이게 뭔지를 몰라, 외국 사람들은. 코리아 공항인지 몰라요, 잘. 관광객들은. 그지? 어머, 서울공항, 국제공항 하면 어머, 이게 서울이구나. 코리아 메트로폴리탄. 서울 메트로폴리탄 하면 다 알아요. 근데 인천 메트로폴리탄도 아니야. 인천 시티.
외국 애들도 그 서울 해가지고 부산만 알지 몰라요.
그래. 인천 잘 몰라. 그건 메가드나 아는 거지.
예.
우리가 무슨.
그러니까
이제 마무리하지 뭐.
그래. 내가 이제 이런 말 하는 이유는 내가 여러분들 보면 한심해서 하는 소리야. 나는 뭐 여러분들 보면, 난 인간들 보면 한심해서 내가 하는 소리야. 내가 30년에 저출산 떠들 때 그게 내가 여러분들 어떻게 보이는지 알아? 내가 망신 당할 줄 알았어. 내가 서울, 대한민국 이거 싹 4개 도로 고치고 경기도 서울로 해야 대한민국 살아난다 이럴 때, 아이고, 대한민국 다 망하면 그때 할 거야. 뭐. 인구적정 다 망하면 내 정책 할 거고, 대한민국 다 망하면 어머 경기도 인천을 서울로 해야 된다. 안 그러면 우리나라 망한다. 세계 첫 번째 공항이 우리나라 이름을 알려야 될 거 아니야. 인천공항이 세계 1등이야. 그 말이 돼? 서울국제공항이 1등이야. 이러면 서울이 알려지고 코리아로 알려지는 거예요. 아, 맞아, 맞아.
맞습니다. 예.
애들 교과서에, 전 세계 교과서에 세계에서 제일 좋은 공항 인천공항이. 어머, 인천공항이 중국 거야? 이래. 애들이. 맞아, 맞아.
맞아요. 예.
근데 서울국제공항이 세계에서 제일 커요. 어머, 코리아 서울? 애들이 인식이 확 달라.
나라 위상이 달라. 나는 우리나라의 이 정치인들이나 교육자들은 밥 먹고 무슨 생각하는지 내가 모르겠어.